욥기 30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의 손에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싸리 뿌리로 먹을거리를 삼느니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구덩이와 바위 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 모여 있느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의 자식으로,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나님이 내 활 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아멘. 오늘 말씀 욥기 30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과거에 정말 행복했던 과거와 대조되는 비천한 자들에 의해 조롱을 당하고 있는 비참한 현실에 대한 욥이 비참한 현실에 대한 탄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1절부터 8절은 자신이 젊은 자들에게 조롱당하고 있다라는 것을 탄식하며 그처럼 자신을 조롱하는 자들이 어떤 자들인지 묘사하면서 조롱당하는 자신의 비참한 현실을 부각시킵니다. 여기서 욥은 자신을 조롱하는 자들이 무능하고 사회적으로 비천하고 버림받은 자들이라 밝히는데, 이것은 앞서 욥이 이전에는 사회적으로 존귀한 자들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았다고 회고한 사실과 대조를 이루면서 그의 비참한 현실을 극도로 부각시켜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9절부터 15절에서는 자신이 그와 같이 비천한 자들에 의해 멸시를 받는 이 비참한 현실에 처하게 된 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이야기한 뒤 그처럼 비천한 자들에 둘러싸여 멸시당하며 그로 말미암아 더 절망적인 상황에 빠져드는 자신의 현실을 포위당한 성에 비유하며 탄식합니다. 결국 이러한 욥의 비탄은 다음 문단에서 자신으로 하여금 비천한 자들에 의해 조롱을 당하도록 만드셨다 여겨진 하나님을 향한 절규와 탄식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성도는 부정적인 감정을 용서와 사랑의 감정으로 바꿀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절부터 8절 말씀은 욥은 자신이 베푼 은혜를 망각하고 배은망덕해서 자신을 향해 야비한 태도를 취하는 젊은이들에 대한 그 자신의 분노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욥은 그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그 아비들까지 들먹이면서 그들에게 할 수 있는 최선의 비난을 퍼붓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이들 젊은이들이 욥에게 보여준 행동은 비난받아 마땅한 것입니다. 은혜를 배반한 자들은 비난을 받아 마땅합니다. 우리는 그들을 비난한 욥의 심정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욥이 이들 젊은이들에게 보여준 행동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사람으로서 드러내야 할 바른 모습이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섭리에 모든 것을 맡기고 그들에게 보다 더욱 너그러운 태도를 보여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욥의 상황에 처해보지도 않고 그의 태도를 평가해서 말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사람은 아무리 열악한 조건에서라도 부정적인 감정을 드러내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감정적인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부정적인 감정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성도들은 자신을 뒤덮으며 몰려오는 부정적인 감정을 그대로 겉으로 드러내지는 말아야 합니다. 성도들은 자기에게 몰려오는 부정적인 감정을 용서와 사랑이라는 성숙하고 아름다운 신앙의 감정으로 승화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스스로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그 감정에 너무 충실한 나머지 큰 비극을 만들어내는 인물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가인입니다. 즉 가인은 악인의 제사를 미워하고 의인의 간구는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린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습니다. 동생 아벨의 제사만 하나님께서 받자 그 분노를 억제하지 못하고 어떻게 합니까? 그 분노를 자신의 동생 아벨에게 쏟아냄으로써 결국 살인이라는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로 하여금 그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유랑하는 존재가 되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잠언 기자는 말합니다. 잠언 29장 22절에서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분하여 하는 자는 범죄함이 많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주위에도 보면 노하기 잘하고 쉽게 분노하는 사람의 삶에는 언제나 다툼과 범죄가 끊이지 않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라고 잠언 4장에서 이야기합니다. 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라고 역시 잠언 16장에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과연 우리는 감정을 잘 제어하고 악을 악으로 분노를 분노로 갚지 않고 선함과 관용과 용서로 변화시키는, 바꾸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달리셔서 자신을 조롱하고 모욕하며 침뱉는 자들을 철저하게 용서하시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 중보하신 예수님의 모습처럼 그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 역시 감정을 뛰어넘는 성숙한 신앙의 소유자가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성도는 그리스도를 위해 이 땅에서 받을 고난이 있다라는 것 잊지 말아야 합니다. 9절부터 15절에서 욥은 자신이 지금처럼 온갖 독설을 쏟아놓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로 자신의 은혜를 배신한 젊은이들의 악한 행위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그가 말하고 있는 자신에 대한 젊은이들의 행위는 결코 그 자신이 당해야 할 어떤 타당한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욥은 이들 젊은이들로부터 그들의 원수라도 견디기 어려울 이와 같은 모욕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노래하듯 욥을 조롱했고 그 얼굴에 침을 뱉고 모욕을 가하는가 하면 심지어 욥을 멸망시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대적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그들의 행위가 간악한 것이다라고 간악한 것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욥은 지금 자신을 모욕하고 대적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바랬고 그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욥이 그렇게 위해주던 자들은 도리어 욥의 가장 큰 원수가 되어버렸고 가장 큰 위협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욥의 고난을 보면서 무엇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욥의 고난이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과 매우 유사하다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욥의 고난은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의 예표와 같은 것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스스로는 구원받을 수 없고 죄의 억압에서 허덕이다가 비참한 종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죄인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셨으며 그의 온 생애를 죄인들을 위해서 바치셨고 그의 피와 살까지 다 주셔서 죄인의 구속을 성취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예수님에 대해서 나를 보는 자는 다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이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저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저가 기뻐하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라고 시편 22편 7절 8절에서 예언하듯이 예수님께 돌아온 예언에서 말했듯이 예수님께 돌아온 것은 조롱과 모욕과 폭력, 죽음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욥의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셨듯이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모욕과 핍박 그리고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이 계속되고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향해 침묵하셨던 것입니다. 물론 이런 하나님의 침묵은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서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역시 자신 독생자 예수님이 고통을 당하고 죽음에 이르는 것 보기 굉장히 어려웠을지도 모르지만 인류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인내하시면서 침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그 사랑으로, 그 사랑 때문에 참고 견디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고난과 하나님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구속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기꺼이 고난을 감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일에 아주 훌륭한 모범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고난받기를 자처했습니다. 그는 이에 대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 내 육체에 채우노라 라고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런 바울의 고백을 나의 고백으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 땅에서 받을 고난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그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고난을 자처해야 합니다. 조금만 불공평하거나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 몇 배로 호들갑 떨면서 그들을 고발하고 보복하는 이 시대에 사는 우리는 정말 터무니없는 공격과 폭력과 조롱 속에서 또 묵묵히 그리스도를 위해 참고 오히려 기뻐할 수 있는 믿음, 그러한 신앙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고난을 회피하고 즐거움과 기쁨과 편안함과 안락함만을 추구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서 벗어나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항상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 세상에서 받는 불이익과 억울함조차 참고 그것을 구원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는 생명과 진리의 삶을 살고자 인생을 걸고 자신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2절에서 14절을 보면 궁핍과 기근으로 파리하여지고 그들의 고토에서 쫓겨남을 당한 무리가 욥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이제는 더 나아가 자기 자신을 멸망시키려 하고 있다 말합니다. 특별히 욥은 그들이 자기들 스스로도 돕는 자조차 없어 삶을 살아가기 어려움에도 욥 자신의 길을 헐고 그의 재앙을 재촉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욥은 자신을 멸망시키기 위한 그들의 행위가 얼마나 열심이었는지 그들을 성을 파괴하고 달려드는 적군에 비유합니다. 그러면 이들은 왜 이렇게 자기 자신을 돌아보기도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으면서도 뚜렷한 이유 없이 욥을 쓰러뜨리려 혈안이 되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의 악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이다 할 수 있습니다. 악의 세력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스스로 자신을 돌아볼 수 없고 자신의 처지나 형편 관계없이 오직 의인을 해하는 일에 모든 것을 걸고 있습니다. 도박에서 자주 사용되는 말 중에 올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를 제목으로 하는 드라마도 있었습니다. 이 말은 자신이 가진 패가 다른 사람보다 좋다는 확신을 가질 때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다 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때로 자신의 집과 다른 재산까지 모두 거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 대부분 패가 망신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런데 사단은 바로 이런 올인 전략을 가지고 우리를 하나하나 집요하게 물고 늘어집니다. 그리고 그에 붙잡혀 살아가는 자들은 욥이 말하고 있는 무리들처럼 스스로 자신을 파멸시키면서까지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의 백성들을 무너뜨리는 데 힘쓰고 애쓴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함하여 법정에 세웠던 유대인들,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집요하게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함을 알고 풀어주려 했지만 유대인들의 반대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민란이 날까 두려워 그들의 뜻대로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도록 했습니다. 그때 빌라도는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말합니다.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그러자 유대인들이 무엇라 이야기합니까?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말합니다. 즉 그들은 자신들의 파멸을 각오하면서까지도 예수님을 죽이는데 혈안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왜 이처럼 스스로에 대한 저주와 파멸을 감수하면서 예수님을 죽이려 했는가? 그것은 바로 그들이 사단에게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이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는 사단에 굳게 사로잡혀 자신의 인생을 파멸에 올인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백성들을 멸망시키는 데 힘쓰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무가치하고 자신의 영혼을 구원시키지 못하는 일에 자신의 모든 삶을 다 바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혹여라도 우리가 이러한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다면 속히 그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노력해야 애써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항상 사단이 우리를 향해 무서운 기세로 달려와 우리를 무너뜨리고자 힘쓰고 있음을 알고 우리 삶을 항상 하나님 안에 두고 진리와 생명의 삶에 모든 것을 올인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욥이 자신을 힘들게 하는 자들에 대한 탄식이 나타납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할 것던 것은 우리는 생명과 진리의 삶을 살고자 우리 인생을 걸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 땅에 받을 고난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을 용서와 사랑으로 바꿀 수 있는 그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모습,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서 이러한 모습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clears throat> 같이 기도하기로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을 용서와